교회 여러분, 오늘 성령 강림주일이라 제가 성령을 따라 행하라 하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려고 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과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의 차이가 여러분 뭐죠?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섬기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 안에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 믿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믿는 사람하고 믿지 않는 사람들 사이에는 좀 차이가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때때로 세상에서 이렇게 들리는 소리들을 이렇게 들어보면 예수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별로 차이가 없다는 그런 얘기가 많이 들려옵니다. 특별히 감정을 다스리거나 표현하는 것에 있어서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화가 났을 때, 화가 나는 상황에 직면하게 되었을 때 예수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다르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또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 세상 사람들보다 욕심을 덜 내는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그런 말 들을 때가 있잖아요. 왜 예수 믿는 사람이 이렇게 욕심이 많아? 그런 얘기 들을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 믿는다고 거짓말하지 않는 것도 아니지요. 분명히 예수님을 믿는다면 세상 사람들과 좀 다른 점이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때가 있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경우는 예수 믿는 이들 중에서 믿지 않는 사람들보다 더 나쁜 일을 했을 때, 그때는 참 안타깝습니다. 이 권력을 가지고 비리를 저지른 사람들의 이 이름들을 이렇게 살펴보면 거기 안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꼭 또 껴있더라고요. 그래 그런 것들 보면 안타깝지요. 특별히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다른 사람에게 사기쳐서 피해를 입히는 그런 사람들이 또 이민사회에 종종 있지 않습니까? 그런 얘기 들으면 답답합니다. 그리고 일상적인 삶에서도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데, 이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사용하는 말이 차이가 나지 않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이 그리스도인이라면 남들이 절망할 때 예수님에 대해서 얘기해주고 주님 안에 있는 소망에 대해서 이야기해주고 격려해주고 그래야 되는데 같이 같이 절망하고 낙심하는 경우가 있고, 또 비판과 이 정죄가 난무할 때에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이해하고 용서하고 사랑하는 말을 들려줘야 되는데 다른 이들보다 더 이렇게 정죄하고 비판하는 그런 경우도 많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 함께 세상에 속된 말을 나누고 세상적인 모습으로 살아가는 경우도 여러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왜 그런 것 같습니까? 여러분 믿는다고 하면서도 그렇게 살아가는 이유는 기본적으로 우리들 안에 깊은 죄의 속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내적인 성향이 선보다는 악에 기울어져 있는 거죠. 그래서 가만히 있으면 선해지는 것이 아니라 가만히 있으면 세상을 따라가는 거거든요.
공을 이렇게 언덕 위로 이렇게 굴려서 올리잖아요. 그러다가 그 공을 중간에 놓으면 그 공이 가운데 그냥 거기에 서 있는 것이 아니라 밑으로 굴러 떨어지잖아요. 근데 우리 인간의 그 습성이 좀 그렇거든요. 이 내적인 성향도 선이 아니라 악에 기울어져 있어서 가만히 그냥 욕망을 따라서 몸이 편한 대로 하라고 하면 점점 선해지는 것이 아니라 나빠지는 쪽으로 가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사람들은 인간이 죄인이라는 말을 듣기 싫어하지요. 그런데 선한 말을 하는 것, 선한 행동을 하는 것, 이런 것을 하려면 수고해야 되고, 나쁜 일을 하는 것은 수고를 안 해도 금방 배우는 것을 보면 우리 마음이 어느 쪽에 기울어져 있는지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죄인이라는 말 속에는 인간 본성이 악으로 기울어져 있다는 것을 이렇게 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우리들에게 세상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성령을 따라서 행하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성령을 따라서 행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할 것이라고 이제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성령을 따르며 살려고 애를 쓰면서 살 때 이 죄의 본성을 이기면서 살아가는 것이라고 그렇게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성령을 따라 행하는 것이 어떤 겁니까? 성령을 따라서 행하는 것은 이 성령님을 통해서 주시는 주님의 말씀을 따라 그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말씀을 듣고 또 말씀을 묵상하다 보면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시는 것이 있잖아요. 예수 믿는 사람은 좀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다. 이런 것들은 좀 멀리 했으면 좋겠다. 또 내 삶 속에서 이것들은 좀 버렸으면 좋겠다. 주님 말씀해 주시는 것이 있잖아요. 그 말씀을 주의 말씀으로 받고 순종하면서 살면 성령을 따라 행하게 되는 거죠. 또 우리가 기도할 때 깨닫게 해주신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들의 형편을 주님께 이렇게 아뢰고 또 우리들의 문제를 하나님께 묻고 기도하는 중에 기다리다 보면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어요. 낙심하지 말고 담대하라고 주시면 그 말씀에 순종해서 살아가는 거죠. 이렇게 우리가 성령이 주시는 말씀을 따라서 살 때 성령님과 함께하는 삶을 이렇게 살아가게 됩니다. 때때로 어떤 말씀이 성령님이 주시는 말씀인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분별의 문제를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이 방향을 살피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그 선택을 통해서, 그 말을 통해서, 그 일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워지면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고, 우리가 그 선택이나 그 말이나 어떤 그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이라면 그건 성령님께서 주신 것이 아니잖아요. 그것은 내 안에서 이 내 안에 들어있는 욕망에서부터 들려오는 소리이거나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세상이 우리에게 준 유혹의 소리인 경우가 많이 있는 거죠. 우리가 어느 쪽 방향으로 가는가, 이 방향성을 살피는 게 분별의 지혜가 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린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무슨 뜻이겠어요? 두 가지가 방향이 다르다는 것이거든요. 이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통해서 우리를 선한 길로 하나님께로 이끄시는 것이고, 또 이 악한 영들은 세상 욕심이나 유혹을 통해서 우리를 멸망의 길로, 인생이 허무해지는 길로, 악한 열매를 맺게 되는 결과로 이끌어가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나의 선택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있는지 아니면 멀어지고 있는지 그것들을 좀 살피면서 살아갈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조금씩이라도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삶을 여러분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 이 성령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늘 주님을 좀 생각하고, 또 무슨 일이 있으면 하나님께 묻고 기도하고, 또 내게 주신 음성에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다음으로 우리에게 떠오르는 생각이나 음성이 성령의 음성인지 아닌지 분별하는 방법은 그 열매를 살피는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의 말씀을 보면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분명하다고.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들, 그 시기하고 분내고 당짓고 분열하고 투기하고 술 취하고 방탕하는 것들, 이런 것들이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라고, 예수님 말씀하시는 그 은혜의 삶을 살지 못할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성경이 사실 아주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어떤 것이 우리들의 영혼을 병들게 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것인지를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면 하나님과 멀어지고 인생이 망가지고 나중에는 허무하게 됩니다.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받지 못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 분명하잖아요. 음행하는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라고. 근데 세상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나요? 악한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죠. 근데 거기 따라가면 하나님 나라 유업을 받지 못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우상숭배하는 이들 하나님 나라 유업을 받지 못한다고 분명하게 말씀하시잖아요. 또 분쟁하고 싸우고 분열하는 이들도 하나님 나라 유업을 받지 못한다고 이런 말씀하고 있습니다. 악한 영이 분쟁의 영이잖아요.
그 소리에 넘어가면은 하나님 나라 유업을 받지 못한다는 거죠. 그리고 술 취하고 방탕한 삶을 사는 이들도 하나님 나라를 유업을 받지 못한다고 여러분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약 우리들의 삶 속에 그런 모습이 있으면 회개하고 돌아가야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은혜가 다시 회복되는 그 은혜가 있게 됩니다. 사도행전 2장 37절 말씀을 보면 이 사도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마음이 찔린 사람들이 그렇게 물어봐요. 그러면 우리가 어찌할꼬? 이렇게 물어봐요. 우리가 어찌할꼬? 그러니까 그때 이 베드로가 그런 얘기를 합니다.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고. 그리하면 성령이 임하게 되는 것이라고. 성령을 받게 되는 것이라고. 예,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회개하고 주께로 돌아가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다시 하나님의 은혜를 회복시켜 주시는 것이라고, 예, 그렇게 말씀해 주고 계시는 거죠. 여러분, 악한 일들 하는 사람들 그래도 잘 살던데요. 여러분, 그렇게 얘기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심판하신 때가 있습니다. 선은 선대로, 악은 악대로 열매를 거두시게 하십니다. 예전에 제가 잘 아는 분이셨는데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젊어서 한국에서 회사 생활을 시작하셨대요. 대학 졸업하고 회사 생활을 시작하는데 회사에 취직한 이후로 매일같이 저녁마다 술이었대요. 술 먹고 저녁에 늦게 집에 들어갔다가 회사 나오고 또 술 먹고 그렇게 1년을 회사를 다닌 거예요. 근데 그냥 문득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그런 마음이 그냥 드셨대요. 그래서 회사를 그만두고 공부를 해서 미국으로 유학을 오셨어요. 미국에서 유학생을 하는 중에 교회를 다니게 되시고 믿음 생활도 하시게 되고 또 교회 생활 하시다가 안수 집사도 되고 장로님도 되시고 그런 분이셨어요. 근데 그분이 수십 년 뒤에 미국 생활 하시다가 한국을 방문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궁금하잖아요. 옛날에 알던 분들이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다 연락을 해서 한꺼번에 다 만난 거예요. 근데 만나고 깜짝 놀랐답니다. 자기가 그 중에 제일 건강하고 젊더래요. 다 술에 찌들어가지고요, 얼굴이 다 까맣고 어떤 사람은 벌써 죽었고 그렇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속으로 그렇게 생각했대요. 야, 나도 여기 있었으면 저렇게 됐을 텐데 유학 가서 예수 믿게 된 게 참 복이었구나. 혼자 그렇게 생각을 하셨다는 이야기를 하신 거 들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고 믿음 생활하는 거 복된 삶이라는 것을 잊어버리고 사는 때가 많습니다. 근데 세상을 따라가는 사람들의 마지막을 보면 주님이 말씀하시는 길이 복된 길이고 성령을 따라 사는 삶이 은혜의 길이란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여러분, 잘못된 길을 가면 어려운 일을 겪게 되지 않습니까? 근데 나는 예외라고 생각하면 그때 문제가 생깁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살아가서 주님이 주시는 약속하신 은혜도 누리게 되시기를 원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믿지 않는 사람들하고 차이가 있어야 되잖아요. 여러분, 근데 우리가 성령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성령님의 도우심을 힘입지 않으면 우리가 다르게 살려고 해도 달라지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부족해서 그렇죠. 선을 알지만 행할 능력이 없는 게 인간이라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성경이 뭐라 그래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성령님의 도우심을 늘 간구하는 중에 성령의 충만함을 힘입어서 살아가라고 여러분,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왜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고 하시겠어요? 인간의 약함을 아시니까, 우리의 부족함을 아시니까 성령의 충만함을 사모하면서 살아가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여러분, 그리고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힘입어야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살 수가 있습니다. 이 성령의 도우심이 없으면 우리가 하려고 해도 그렇게 하기가 참 어려워요. 한두 번은 착하게 살 수가 있죠. 끝까지 잘 살려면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한두 번은 유혹을 이길 수가 있어요. 근데 유혹 가운데 있고 성령께서 도와주지 않으면 유혹에 다 넘어갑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이었던 다윗도 유혹에 넘어갔어요. 인간이 그렇다는 거예요. 깨어서 하나님을 붙들고 성령 충만을 사모하면서 살아가지 않으면 유혹이 올 때 다 넘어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면서 살으라고. 그래서 이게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힘입어야 말씀대로 살 수 있고, 말씀대로 용서할 수 있고, 말씀대로 사랑할 수 있고, 인내할 수 있죠. 그리고 세상의 유혹도 이기면서 살 수 있습니다. 성경을 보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제자들에게 그렇게 얘기하시잖아요. 이제 내가 승천할 텐데 너희들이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라고. 성령의 충만함을 입고 그 다음에 나아가라고 그렇게 얘기하시잖아요. 왜 그렇겠어요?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힘입어야 주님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으니까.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신 거죠. 우리들도 먼저 주님의 성령으로 좀 충만해지는 삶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매일매일의 삶을 살아갈 때에 성령의 충만함을 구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하루를 시작하는 시간에 잠깐이라도 기도하면서 주님, 오늘 하루 내 삶을 인도해 주시고 나를 붙들어 달라고, 악한 것들이 올 때는 좀 우리를 막아달라고, 지켜달라고, 그리고 중요할 때는 주님의 말씀이 생각나게 해주셔서 그 말씀을 따라가게 해달라고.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면서 살 필요가 좀 있습니다. 그럼 그렇지 않습니까? 특별히 중요한 일들 결정하고 그럴 때는 성령 안에서, 주님 안에서 결정하게 해달라고, 우리가 좀 금식하면서 기도도 하고 인도하심도 구하고, 그렇게 중요한 일들 한 가지 한 가지 감당해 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원합니다.
성령의 우리가 인도하심을 따라야 성령의 주시는 그 은혜도 누리고 열매도 맺게 되고, 그럼 그렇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이 성령을 따라 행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러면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해주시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성령님을 통해서 주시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가면 예수님 닮은 인격으로 우리가 변화하게 되고 성장해가게 되고, 또 성령이 주시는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가게 되면 성령님께서 도와주셔서 내 힘으로 맺을 수 없는 열매도 맺으면서 살아가게 되고 내 삶에 꼭 필요한 열매들을 맺으면서 살아가게 되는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성령의 열매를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성령의 열매가 어떤 게 있지요? 사랑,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와 절제, 이 열매가 있다고 말씀하시잖아요. 성령을 따라서 살아가다 보면 내게 필요한 사랑의 열매, 또 내게 필요한 인내의 열매, 오래 참음의 열매, 절제의 열매, 온유의 열매, 이런 것들을 맺으면서 살아가게 해주신다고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우리가 성령님을 이렇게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살아가려고 하면 하나님께서 맨 처음에는 사랑을 가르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사랑의 열매가 맨 처음에 나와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던 예수님의 사랑을 가르쳐 주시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정말 이 사랑으로 살려고 하면 그 사랑이 뭔지를 깨닫게 해주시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막 이렇게 사랑에 대해서 잘 아는 것 같이 하지만 생각하지만 사실 또 그 삶을 들어보면 이렇게 진실로 사랑의 삶을 누리면서 사는 사람이 많지 않습니다. 근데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다 보면 사랑을 배우고 사랑의 열매를 맺고 그렇게 살아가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최근에 제가 이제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는 그런 거예요. 이 사랑으로 사는 삶의 최대의 적이 미움인지 알았는데 미움이 아닌 것 같다. 여러분, 뭐가 최대의 적인 것 같으세요? 저는 무관심인 것 같아요. 사람들이 다 자기만 생각하고요, 다른 사람의 아픔이나 상황이나 형편이나 그런 거에 관심이 없는 거예요. 얘기를 하면서도요, 다른 사람 얘기를 잘 안 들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을 사랑할 수가 없는 거예요. 뭘 알아야지 사랑을 하죠. 같이 공감이 안 되는데 무슨 사랑을 하겠어요? 나만 사랑하면서 사랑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즘 그런 생각합니다. 아, 무관심이 사랑의 가장 큰 적이구나.
그런데 이 성령님 안에서 살아가게 되면 성령님께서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서 다른 사람의 이야기도 듣게 해주시고 그 이야기를 하는 뜻도 알게 해주시고 형편도 알게 해주시고 그래서 사랑의 씨앗도 뿌리게 해주시고 그 안에서 사랑을 나누다 보면 사랑의 열매도 거두게 해주시고 그렇게 인도하시는구나, 그런 생각을 좀 하면서 요즘에 있습니다. 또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성령님을 따라서 이렇게 살아갈 때 희락의 열매를 거두게 된다, 그런 얘기를 하시잖아요. 이 희락이라는 것은 이 성령님이 우리 안에 이렇게 임하실 때에 우리 마음이 밝아지는 것을 말하거든요. 걱정과 근심과 뭐 그런 것들에 어두워진 마음, 그때 이제 성령님이 오셔서 우리 마음을 밝혀주시는 것. 주님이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내 마음의 위로를 받고 힘을 얻고 어려워도 기쁨으로 살아가게 해주시는 것. 이게 희락의 열매거든요. 근데 그 열매를 맺게 해주신다고 성령님 말씀대로 살아가다 보면 맺게 해주신다고 이렇게 가르쳐 주세요. 특별히 이 다른 사람이 좋은 일이 있을 때도 기뻐하면서 살 수 있도록 마음을 넓혀 주시는 것도 성령님이 하시는 일이죠. 우리가 보통 어려운 일이 찾아오면 같이 슬퍼하는 것은 잘합니다. 잘 아시지만 남이 좋은 일 있을 때 같이 기뻐하는 건 참 어렵습니다. 그게 속에서 질투가 쑥 나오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면 우리들의 마음을 넓혀주셔서 같이 기뻐할 수 있도록 성숙한 인격으로 우리를 빚어 가시는 것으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성령님께서 그렇게 가르치시고 복된 열매를 맺게 해주신다고 말씀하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그 열매를 맺기까지 기다려야 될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 성령님께서 오래 참음의 열매를 맺게 해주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열매를 거둬야 되니까. 성령님 말씀대로 살아가다 보면 인내의 시간들을 이겨내게 해주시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인내를 배우는 거죠. 또 오늘 성경의 말씀을 보면 성령님과 함께 동행할 때 다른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비의 마음도 배우게 해주시고 선하고 거룩한 삶도 살게 해주시고 하나님 앞에는 충성된 사람으로 살게 해주시고 세상 사람들 앞에서는 온유하고 스스로를 잘 다스리는 절제 사람으로 살아가게 해주신다고, 우리가 필요한 것들을 한 가지 한 가지 맺으면서 살아가게 해주신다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성령을 따라서 살아가라고 여러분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교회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성령의 충만함을 입으며 성령을 따라서 살아갈 수 있습니까? 여러분, 기도하고 깨어 말씀 보고, 여러분 그거 외에 방법이 없잖아요. 저는 연합의 저희 모든 교우들의 삶 속에 주님께 나가서 기도하는 삶, 그리고 주의 말씀을 통해서 주의 음성을 듣는 그 묵상의 삶, 이 두 가지가 반드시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성령을 따라 행하라, 이 말을 영어 성경에서는 어떻게 번역하고 있냐면, 많은 성경들이 이렇게 번역하고 있어요. 이 성령을 따라 행하라는 말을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라, 이렇게 돼 있어요. 늘 주님을 가까이 하고 또 성령을 통해서 주시는 말씀에 순종해서 성령을 따라서 또 성령님과 동행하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것은 좀 내려놓으시고, 세상의 것은 좀 내려놓으시고 주님을 가까이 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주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주님 말씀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말씀대로 저희들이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늘 마음속에 모시고 살아가게 하시고 주께서 주시는 말씀에 순종하여 성령의 열매 맺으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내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 뜻대로, 주님이 기뻐하시는 방향으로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해주시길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